음, 다음은 랭건과 오펜하이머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어, 랭건은 그 미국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으로 알려진 사람이에요. 아이큐가 백구십오로 측정이 되고 실제로는 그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고 해요. 어, 그리고 오펜하이머의 경우에는 어, 옛날에 원자폭탄을 개발한 사람이죠. 어, 근데 이 두 명은 둘 다 엄청난, 둘 다 천재예요. 천재, 진짜로. 그런데 랭건은 현재 랭건은 그냥 성장을 하면서 그 지금은 뭐 막 목수일도 하고 막 공사일도 하고 막 소방관 일도 하고 그러다가 지금은 막 농부로 살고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오펜하이머 같은 경우에는 원자폭탄을 개발할 정도로 엄청난 그런 그런 업적을 남겼죠. 네, 이 둘의 차이가 뭐냐, 그게 실용지능의 차이라는 건데요. 어, 랭건의 경우에는 대학교에 진학을 하고서 그 장학, 공, 엄청나게 똑똑했기 때문에 그 좋은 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그 어쩌다 보니까 서류 한 장이 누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일인데 그걸로 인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없게 되고 결국은 학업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다른 학교에 또 진학을 하게 됐는데 학교와의 거리가 꽤 됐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통학을 했었는데 그 집이 가난, 집이 되게 가난했거든요. 그래서 가난하다 보니까 그 고물차, 싸구려 차를 타고 다녔는데 그 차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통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엔 또 학교를 그만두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막 배도 타고 어선도 타고 이제 막 험난한 인생을 이제 가게 된 거죠. 근데 오펜하이머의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유복한 집에서 태어나서 아주 체계적인 교육을 받고 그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음, 체계적인 교육이라는 게 뭐, 뭐 학원 수-, 학교 공부나 뭐 학원 수업 이런 것도 있겠지만 가정에서, 그러니까 부모님의 어떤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뭐, 뭐 예절이나 뭐 이런 것까지, 사람을 대하는 요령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걸 어려서부터 배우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대학원에 진학을 했는데, 대학교에 가고 대학원에 진학을 했는데 대학원에서 교수님이 되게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거예요. 하기 싫은 걸 억지로 막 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죽이려고, 그 사람을 죽이려고 독살 시도까지 했는데 어, 결국은 죽이지 못했지만 그게 살인 미수잖아요. 엄청난 큰 죄거든요. 그런데 오펜하이머는 그 교수들과 협상을 통해서 오랜 기간 동안 협상을 통해서 결국은 아무 처벌도 받지 않고 그냥 뭐 별 처벌 없이 그냥 넘어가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서류 한 장 누락된 거하고 비교해서는 엄청난 차이인데 누구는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누구는 계속 그냥 별 지장 없이 그냥 학교를 다닐 수 있었고, 이게 그 상황에 대해 대처하는 능력의 차이였던 거예요. 그게 실용지능이라고 하거든요.
랭건의 같은 경우에도 뭐 자기가 충분히 자기 사정을 얘기하고 어떻게 뭐 잘 얘기했으면은 그냥 넘어갈 수도, 다시 학교 다닐 수, 그냥 다닐 수도 있었던 건데 그걸 할 수가 하지를 못했던 거죠. 이 실용지능의 차이가 어디서 발생하나 그걸 찾아봤더니 그 아까 터마이트 그 집단에서 찾아봤어요. 근데 그 터마이트 집단에서 성공한 아이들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 천재, 같은 천재, 다 같은 천재로 시작한 아이들인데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 그 차이를 비교해봤더니 뭐 지능이고 뭐고 그런, 그런 데서 차이가 난 게 아니라 그들의 차이는 보니까 가정 환경이었던 거예요. 가정 환경. 그러니까 유복한 집에서 자란 아이들은 아까 오펜하이머와 같이 뭐 체계적인 이렇게 교육을 받았고, 그래서 실용 지능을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던 거죠. 반면에 이렇게 가난한 집에서 살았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교육을 받지도 못하고, 그래서 부모님과 같이 있을 시간도 거의 없고, 거기다가 뭐 집안일을 도와야 했고 막 이런 일 때문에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 결과가 그 실용지능의 차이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가정 환경이 그 실용지능에 그렇게 차이를 미치고, 그 차이가 결국에는 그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완전히 극과 극으로 갈라놓는 그런 결과까지 낳게 됐죠. 음, 그 다음은 조셉 플롬에게 배우는 세 가지 교훈입니다. 조셉 플롬은 그 미국의 그 거대 로펌의 그 로펌을 운영하는 사람인데요. 유태인이에요. 그 당시에 이 세 가지 교훈 중에 첫 번째 유태인이라는 정체성 이 부분은요. 어, 당시에는 유태인 그 뭐 유태인이 아주 핍박받던 그런 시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어, 뭐 사업 그 변호사 일을 하려고 하는데 받아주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좋은 능력은 아주 뛰어났지만 그런 좋은 곳에는 가지 못하고 아주 변두리에 아주 조그만 데서 일을 시작했는데, 그런데 떨어지는 일은 아주 막 아무도 하기 싫어하는 일, 이런 뭐 어렵고 돈도 안 되고 이런 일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 일들의 대부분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그 적대적 인수 합병에 관한 거였거든요. 그 당시에는 적대적 인수 합병이 그 지금은 뭐 당연한 건데, 뭐 적대적 인수 합병이라는 건 뭐 돈 있으면은 당연히 할 수 있는 건데, 당시에는 그게 뭐, 뭐 신실하지 못하다, 아주 뭐 안 좋은 일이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로펌에서도 아주 꺼려하는 그런 일이었대요. 근데 그런 일들을 받아서 일을 했는데 그 사회가 계속 변하잖아요. 그 당시에는 이제 뭐 대공황이 있었고, 아, 막 뭐 세계대전도 있었고 이래서 어려운 시절이었는데 이제 시대가 좋아지면서 뭐 그 뭐 사업 구조나 이런 게 많이 변했고 그러면서 이제 적대적 인수합병이 이제 당연하다 이런 게 돼서 엄청나게 늘어났거든요. 그게 그러면서 이제 적대적 인수합병에 의해 이제 소송거리가 일이 생기면은 어디다 일을 맡겨야 되는데 보통 큰 로펌에서는 그 일을 하기 아주 꺼려했었으니까 거기서는 그 일을 잘 하지 못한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그 일의 전문가, 전문가들을 찾아보니까 이 조셉 플롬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 일을 가장 잘하는 사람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적대적 인수합병이라는 일을 이제 조셉 플롬이 모두 다 맡게 되고 이제 그 인수합병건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그 일이 인수합병 일이 아주 중요해지고 오히려 그 거대 로펌에서 맡던 일들이 아주 하찮은 일이 되어버리면서 이 조셉 플롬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죠. 그 회사가. 음, 그 다음에 통계학적인 행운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 차 세계대, 뭐 세계대전과 그 대공황이 있으면서 이제 경기가 매우 어려워지잖아요. 그런 일이 있으면은. 어, 그러면서 이제 경기가 어려워지면은 이제 출산율도 낮아지거든요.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이제 아기를 많이 낳지 않으니까 그때 그 시대에 태어난 그 아이가 조셉 플롬이에요. 그 시대에. 그러니까 그 시대에 태어난 아이들은 그 아이들의 수도 많지 않고 그래가지고 그 이제 또 그 아이들이 성장했을 때는 이제 그 대공황과 그 세계대전의 여파를 이제 어느 정도 극복을 했을 시절이고요. 이제 경기도 많이 좋아졌을 때죠. 그러니까 이제 교육이나 뭐 사회복지 이런 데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그 부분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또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또 한정돼 있는데 그, 그 한정된 인원이 또 그 대공황 때 태어난 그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그러니까 적은 적은 수의 아이들. 그러니까 아무 제한 없이 그러니까 마음껏 뭐 의료시설이나 뭐 이런 것도 아주 좋은 시설에서 아주 뭐 기다림 없이 그냥 다 이용할 수 있었고 학교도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아무 뭐 좋은 학교에서 뭐 충분한 시간 뭐 적은 아이들 많은 교사 이런 환경에서 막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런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시, 그 시대에 태어난 아이들은 아주 행운아였죠. 아주 크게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조건을, 그런 기회를 얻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믿음. 어, 이 부분은요. 어, 가치 있는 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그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